국제 규격의 아이스링크를 갖춘 강릉 하키센터입니다. 국내 첫 아이스하키 전용 경기장으로 관중석 규모는 약 구천 석입니다. 지난해 올림픽 이후에도 크고 작은 아이스하키 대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달 이십오일 열릴 예정이던 초등부 대회가 무산됐습니다. 선수단만 여덟 개 팀 이백여 명이 참가할 계획이었습니다. 경기장을 위탁 관리하는 강원도 개발공사는 얼음을 정비하는 일명 정빙 인력을 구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대회를 치르지 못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정빙은 냉동이나 습도 관리 등과 함께 빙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결국 그동안 시설을 맡을 전문 인력도 제대로 확보하지 않은 채 경기장을 관리해온 셈입니다. 개발공사 측은 정빙 인력을 새로 채용하는 등 관리 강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체계적인 경기장 관리를 통해 하이원 아이스하키 팀의 홈구장 유치 등 활성화 방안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
민간 전문 위탁기관을 선정해서 어, 공익성과 수익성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같이 잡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올해 출범한 평창기념재단은 다음 달 케이디아이 용역 결과가 나오는 대로 경기장 관리나 재정 지원 방안 등을 본격 논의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명구입니다.